네, 안녕하십니까. 남문통닭 구영본부장입니다. 지난 편까지는 코로나로 인한 심각한 경기 불황의 팬데믹 현상으로 오는 역사상 유례없는 급격한 변화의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들이 이 위기를 어떻게 기회로 만들어갈 수 있는지를 생각하면서 총 3편으로 편성한 공유주방에 대해서 말씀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추가로 또 다른 생존 전략 중에 현재 매장을 운영하시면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여러 사장님들을 위해서 추가 메뉴를 통한 추가 매출에서 최적의 추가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샵인샵 컨셉 운영 방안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프랜차이즈 업체들은 사업 수익 구조상 인테리어 비용이나 기타 광고 홍보 비용에서 수익을 적지 않게 발생시켜야 하기 때문에 샵인샵 도입이 결코 쉽지 않는 것이 현재 실정입니다. 하지만 내공 있는 맛집들의 경우는 저렴한 전수 교육비만으로 특화 메뉴를 교육받아서 도입 판매할 수 있기 때문에 적은 비용으로 웬만한 브랜드 운영 매출을 확보할 수 있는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특히 요즘같이 배달과 포장 판매에 집중해야 하는 것이 생존 전략이 된 세상에서 샵인샵 컨셉을 통해 배달 판매에 특화된 메뉴로 사업 전환이 가능해지면서 어려운 팬데믹 시대의 대체 생존 방법으로 생각해봐야 할 운영 방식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뉴스나 주변에서 많이들 보셨겠지만 아무리 유명한 역사와 전통의 체계 있고 맛있는 매장이라고 해도 결국 최근까지도 홀 매출에 집중해서 시간만 투자하다가 가게나 매장을 정리하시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 자식 같은 매장을 만드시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고 힘들었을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아쉬움과 안타까움으로 바라봐야 하는 상황의 매장들이 너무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적어도 제가 말씀드리는 상황의 매장 사장님들께서는 제 말씀을 더욱 귀 기울여 들어주시면 생존의 돌파구를 지나 새롭게 변화하는 세상에 맞춘 성공 포인트를 찾으실 수도 있을 겁니다. 첫 번째, 현재까지도 배달 포장 판매 서비스 없이 입점 고객을 위한 홀 서비스만 의존하는 매장 사장님. 두 번째, 코로나로 인해 매출이 급격히 하락하여 추가 매출이 절실한 사장님. 세 번째, 배달 포장 판매를 하시고 계시지만 판매 포션이 높지 않아서 배달 매출 증대가 추가로 필요하신 사장님. 이런 상황에 매장 사장님께서는 배달과 포장 판매에 적합하고 특화된 메뉴를 알아보시고 도입을 하신다면 수익의 숨통을 트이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현재 운영하시는 매장의 매출에서 현재 운영 지출로 나가는 총 비용을 제외하셔서 현재 매출 이익을 다시 파악해 보셔야 합니다. 실제 수익을 냉정하게 파악해 보셔야 한다는 말씀인데요. 아마도 요즘 몇 달 동안 분명 많이 하락하셨을 겁니다. 내가 운영하는 매장이 현재 혹시 적자 운영인지 아닌지 냉정하게 파악하시고 나서 배달과 포장에 유리한 메뉴를 도입한다면 현재의 하락한 매출에서 새로운 메뉴를 통해 추가 매출이 발생하고 그렇게 발생된 매출은 기존의 운영 비용에 적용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즉, 기존의 운영 비용은 기존의 매출에 적용되고 전략적으로 추가된 메뉴의 매출은 재료의 원가만 빼면 모두 수익으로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그 메뉴를 판매하기 위해 임대료나 전기, 수도, 광열비와 같은 판매 관리 비용이 추가로 발생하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신메뉴 도입이 중요하고 신메뉴 개발을 위해서 많은 인력과 비용을 투자하는 것인데요. 솔직히 대기업 아니면 신메뉴 개발을 위한 R&D 시스템을 구축하기 쉽지 않고 비용도 엄청나죠. 자영업자분들은 매장 운영하시랴 여러가지 피곤한 몸으로 작은 주방 안에서 전문적인 지식 없이 자신의 노하우만으로 세상에 없을 것 같은 신메뉴를 발명하다시피 하는 노력으로 출시했는데도 결국 대중성과 수요도를 맞춰서 매출을 향상시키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많이들 느끼셨을 겁니다. 네, 배달 메뉴로 특화되어 있고 고객들에게 인정받는 대중성과 수요도와 희소성까지 갖춘 메뉴와 메뉴군을 저비용의 교육비만 지불하고 본인의 메뉴로 판매할 수 있다면 앞에서 말씀드린 세 가지 타입의 매장을 운영하시는 사장님들께서는 현재 매장에 추가된 메뉴의 매출을 기존의 수익에 모두 추가 수익으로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현재 매장의 저조한 운영 상황을 최대한 활용하면서 추가 수익을 올린다는 것은 매우 효율적인 생존 전략이자 성공 노하우가 될 수 있을 겁니다. 특별히 샵인샵 컨셉을 권장해드리고 싶은 종류의 매장은 치킨집을 운영하시면서 후라이드 양념치킨만으로 배달 특화 메뉴 없이 매출 경쟁력이 떨어지는 매장이나 감각 있는 인테리어나 숙련된 직원 서비스의 매장 분위기로 입점 고객을 유입시키는 호프집이나 세계 맥주집 또는 대형 술집 매장들입니다. 코로나의 영향으로 안정감 있고 분위기 있는 매장에서 지인이나 친구들과 이야기하면서 술을 마시기 위해 매장을 찾아주시던 고객들은 전에 비해 많이 줄어들 확률이 높습니다. 고객이 찾아오는 것을 기다리는 매장은 이제 도태되거나 폐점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고객이 필요하고 원하시는 배달이나 포장으로 특화된 메뉴를 고객을 찾아가는 고객 서비스로 제공한다면 당연히 고객들은 외면하지 않을 것이고 오히려 충성 고객은 늘어날 것입니다. 남문통닭에서는 남문통닭표 수원왕갈비통닭 메뉴를 샵인샵 컨셉으로 다수의 전수 교육 창업점으로 오픈 지원해 드렸습니다. 저희를 찾아주시는 사장님들께서는 이런 성공 포인트를 읽으시는 분들이었는데요. 특히 요즘 이 급변하는 시점에서 남문통닭표 수원왕갈비통닭 메뉴군을 도입하시기 위한 문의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아직 남문통닭표 수원왕갈비통닭 전수교육 창업점이 오픈하지 않은 지역에 배달 1등 아이템인 치킨 메뉴군 중에서도 대중성과 수요도와 희소성까지 갖춘 메뉴를 도입한다는 것만으로 추가 매출 및 추가 수익 증대를 통한 위기를 성공 기회로 만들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될 수도 때문입니다. 제가 지난 유튜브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현실적으로 더 이상 홀 매출에 의존하기보다는 본인 상권에서 적합한 배달 판매에 어떤 아이템이 적합할지 생각해 보시고 도입 판매하신다면 팬데믹 돌파구를 찾으실 수 있을 것이고, 추가 매출을 올리시면서 운영 컨셉을 배달과 포장으로 조금씩 옮겨가신다면 매장 상권과 매장 규모와 평균 매출과 운영 방식에 따라 다를 수는 있겠지만 분명히 기존 매출을 회복할 확률이 높아질 것입니다. 이런 시도를 하는 매장 중에는 오히려 매출이 기존에 비해 더 늘어나는 경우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코로나와 불경기로 힘들어하시는 매장 사장님들께서는 추가 메뉴 개발을 위한 인력과 비용과 시간을 쓰는 것보다는 저렴한 메뉴 전수 교육을 통한 배달에 특화된 강한 내공의 메뉴를 판매함으로써 생존을 넘어 새로운 시대에 맞는 성공 포인트로 운영 전략을 바꾼다면 지금 운영 중이신 매장을 오픈하시기 위해 들어간 비용 회수 기간보다 훨씬 적은 기간 내에 회수할 수 있는 비용으로 매출을 향상시킬 수 있고, 그 경쟁력의 시작으로 새로운 시대에 맞는 성공 스토리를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도움이 되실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어려운 시간 내셔서 시청해주신 여러분 항상 노력하시는 만큼 성공하시길 응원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